제가 어느 정도 서적을 읽었었냐면, 헬릭스미스는 제가 그 전에 분석한 자료들 어느 정도는 다 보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점점 점점 분석하면서 그 전에 분석 디테일하게 분석했던 부분은 어느 정도는 제껴두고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전 자료를 챙겨보시는 게 좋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 분석 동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분석 동영상까지 챙겨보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예. 이 종목을 보면은 지금 쌍바닥이 나왔죠? 짝꿍댕이 쌍바닥이 나왔어요. 짝꿍댕이 쌍바닥이 뭐냐면 지금 최초 저점보다 약간 위에서 양봉을 띄우는 그런 흐름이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이평선에 눌린 거예요. 엄밀히 따지면 21선 내려 꽂고 있기 때문에 21선에 눌린 거예요. 너무, 너무 속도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21선이 요렇게 요 정도 속도라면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힘이 받쳐주면. 근데 요렇게 내려 꽂고 있으면 어지간한 힘으로 뚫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매물소화 과정을 거쳐야 돼요. 매물소화 과정을 거친다는 건 위에서 매도하려는 세력을 매수세가 잡아야 되는데, 매도하는 세력이 워낙에 있으니까 매수세가 어느 정도는 그거를 다 잡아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도하는 세력을 어느 정도 흡수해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일단은 저항대가 살짝 바뀌었는데, 네, 11만 7,900원, 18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1만 7,900원이 저항대다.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11만 7,900원 정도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고 그 부근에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이게 시가를 위로 뛰어서 시작을 한다면, 시가를 만약에 여기서 위로 뛰어서 시작을 한다면, 네? 뛰어서 시작을 한다면 시가에 한번 담가 보시고 좀 눌릴 때 20% 담그시고, 요 부근 있죠? 저항대 9,530원, 95,300원 그 부근 오면은 80% 때려받고 조금 더 눌리면 20% 때려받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뒤에는 이제 대응하셔야 돼요. 손절할 건지 말 건지. 예. 손절각이 나오면 손절하셔야 되고, 손절각이 안 나오면 홀딩해서 요거를 끌고 갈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런데 시가를 뛰었다면 올리려고 띄우겠죠. 예, 기본적으로. 예, 이거 한번 분봉 좀 잠깐 볼까요? 분봉 분석 좀. 예, 분봉 분석 보면 끌어올렸죠? 그 21선에 저항 받치고 주저앉았어요. 주저앉았는데 마지막에 다시 끌어올렸죠. 이거를 제일 중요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끌어올린 거. 거래량 터트리면서. 예. 마지막에 끌어올렸기 때문에 다음날 상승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죠. 왜냐면 <clears throat> 분봉상을 봤을 때 이게 분봉이 다음에 이어진다고 봤을 때, 예? 만약에 끌어올리고 있다는 계속 이어지잖아요. 분봉도 끌어올리다가 주저앉진 않겠죠? 기본적으로. 예. 근데 어차피 장이 하루를 쉬고 시작하기 때문에 흐름상 모든 여건에 의해서, 그러니까 전반적인 뭐 다른 여건에 의해서 뭐 미국의 이제 증시를 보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 만약에 이제 중국 증시가 이제 시작하면 중국 증시를 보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그런 심리에 의해서 좀 눌리거나 뭐 이런 변수가 생기겠지만 일단은 시가는 띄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가는 띄우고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안 좋은 게 아니구나. 저항대 조금 낮출게요. 91,900원. 그러면 이게 80%가 들어가려면 80%가 들어가는 자리는 91,900원이에요. 변경할게요. 91,900원. 91,900원 부근에서 80% 넣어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좀 이게 심하게 눌릴 것 같다면 그럼 10% 넣고 20% 넣을 자리를 좀 보수적으로 넣으세요. 이해되시죠? 왜냐면 이게 간격이 좀 크잖아요. 만약 시가를 어디서 띄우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시가를 어디서 띄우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시가가 만약에 너무 높게 떠버리면 좀 관망을 하셔야 되고, 시가를 어디서 띄우느냐, 요 저항대 있죠? 왜 이래 이거? 예. 요 저항대 부근에서 시가를 띄운다? 그러면은 관망을 하셔야 된다고. 좀 흘러내리던가 좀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보유하고 계신 분은 저 시가까지 띄웠어요. 그럼 흐름 보고 좀 주저앉을 것 같다? 그러면 수익 실현하고 다시 포인트를 잡으시면 돼요. 매수 포인트를. 이 종목을 버리라는 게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일단은 쌍바닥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단은 패턴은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이평선은 아직 다 모은 게 아니잖아요. 이평선이 다 위에 있잖아요. 예? 이평선이 다 위에 있다고요. 위에. 그럼 아까 제가 분석을 한 게 셀트리온을 봤을 때는 셀트리온은 쌍바닥을 만들고 끌어올리면서 이평선을 모았죠. 5일선, 21선, 61선 모았어요. 그리고 121선 안착을 시켜버렸어요. 그러면 조만간 다 모이겠죠. 그리고 다 정배열로 돌리겠죠, 조만간. 그러면 한 번 정도, 그래서 한 번 정도 눌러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제 주식 분석하는 걸 자세히 잘 보시면 어느 정도는 기술적 분석에 도움이 될 거예요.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는데. 예. 그래서 주식 공부하는데 도움이 된다. 예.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누가 댓글에다가 책을 추천해 달라고 그랬는데, 기술적 분석 책을 추천해 달라는 건지 아니면 경제서적을 추천해 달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지금 경제서적 위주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술적 분석은 이미 제가 할 만큼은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배울 만큼은 배웠어요. 앞으로 더 뭐 배워야 된다, 뭐 이런 관점은 저에겐 아직은 그러니까 다른 패턴이 나오기 전까지는, 다른 뭔가의 패턴을 제가 습득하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시장에서 습득해서 제가 패턴 분석을 한다 그랬잖아요. 패턴 분석은 성향 분석이에요. 그럼 이 종목의 성향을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데 시장에서 주로 나오는 성향이 있어요. 그 성향을 분석해서 패턴 분석을 하는 건데, 그 성향이 나오기 전까지는 제가 그 성향을 분석할 이유가 없겠죠. 그 말은 제가 지금 기술적 분석으로 연구를 하는 단계지 기술적 분석을 지금 배워야 하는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의 책을 읽고 배워야 하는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현존하는 기술적 분석 서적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증권 투자 상담사 기본서에 어느 정도는 나와요. 기본적으로 깔려 나온다는 거죠. 물론 이해도의 차이는 있겠어요. 왜냐면 그 책은 이제 좀 학문적인 서적이라고 봐야 되나? 기본서 시험 서적이기 때문에 좀 학문적인 서적이라 조금 말이 좀 어렵게 나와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기술적 분석을 하고 기술적 분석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제일 기초 서적부터 시작해서 쭉 읽으세요. 최소한 100권 이상은 읽으셔야 돼요. 그죠? 기초 서적부터 시작하면은 충분히 100권 하고도 중위, 이제 상위권 기술적 분석까지도 읽을 수 있어요. 왜냐면 기존의 이제 기본적 분석의 기초 자료가 어느 정도 쌓이기 때문에, 쌓이면 지식이 늘면은 그 중간 단계에 들어갔을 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적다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아니, 그 책을 읽는데 첫 페이지부터 이해가 안 돼. 그럼 어떡해? 첫 페이지부터 이해가 안 되면.
그잖아요. 힘들잖아요. 아, 이거 왜 공부해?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지치고. 예. 주식은 해야겠고. 그러니까 기초부터 제일 난이도 낮은 이해도가 쉽게 풀이된 서적부터 읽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예. 아니, 나쁘지 않다는 게 아니라 그 서적부터 읽는 게 좋다는 거죠. 그래서 차츰차츰 단계를 레벨업을 올리는 게 좋다는 거죠. 제가 기술적 경제서적을 읽을 때도 난이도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차츰차츰 올려서 난이도 높은 데까지 올리는 거죠. 예. 그럼 만약에 제가 지금 읽은 서적, 최근에 읽은 서적은 수축사업이에요. 수축사회. 수축사회라는 서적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미중 무역 관련 서적. 미중 무역 관련 서적은 이제 좀 몇 개를 읽었어요. 일부러. 왜냐면 다 그 저자가 생각하는 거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아무리 책을 썼다고 해서 그 사람이 고퀄리티의 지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 고퀄리티의 예측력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몇 권을 읽어서 자기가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내 생각을 어느 정도의 거기다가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생각과 나의 생각을 어느 정도 교집합을 시켜야 된다는 거죠. 예. 일단 뭐 제가 책 리뷰를 하고 싶은데 책 차트만 열어놓고 책 리뷰를 하자니 되게 웃긴 것 같고, 예. 그래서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언젠간 하겠죠. 책 리뷰를. 경제서적 위주로 할 거예요. 제가 읽는 서적 위주로. 제가 어느 정도 서적을 읽었었냐면, 자, 보시면, 제일 처음 읽은 게 <laughs> 신나는 주식 투자죠. 진미령, 성기배의 신나는 주식. 성기배라는 분이 상당히 유명했던 분이에요. 단기 투자로. 지금 활동하는지 모르겠지만. 예. 그리고 이런 서적들은 이제 저희 어머니가 보신 서적이고, 예. 부자를 만드는 이런 초단차 매매 타이밍, 이런 시골 의사의 부자 경제학 이거 볼만해요. 예. 이거 볼만해요. 예. 경제 관련 얘기도 어느 정도 나오고, 이게 시골 의사의 부자 경제학이 이제 안철수 친구분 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분 서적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볼만한 게 뭐가 있냐. 이것도 볼만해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얘는 주식으로 부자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쨌거나 책을 읽기 쉽게 얘기를 하고 편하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편하게 글을 썼어요. 읽기 쉽게 난이도가 낮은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식의 매너 찬스? 이건 내 머릿속에 남지가 않아.
다 초단타죠. 왜냐면 그때는 단타를 관련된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요것도 볼만했어요. 예, 워렌 버핏처럼 분석하고 존 네프처럼 투자해라. 지금 보시면 2007년도죠. 제가 자격증 따기 직전, 자격증 따기 전이죠, 전. 한참 막 주식에 막 미쳐 있을 때예요. 예, 미치지 않으면 미칠 수가 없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정도 하고 있었고, 지금 보시면 시험 대비 교재죠. 증권투자상담사, 예, 채권시장, 금융, 금융거래, 금감위, 회사법 뭐 이렇게. 예. 그러니까 증권 관련 법을 어기진 않겠죠. 이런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좀 이런 자격증을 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어기죠. <laughs> 대체적으로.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증권투자 상담사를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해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나중에 하세요. 일단 기본적인 거 보고. 이거 화폐전쟁 상당히 볼만해요. 예. 이거는 경제서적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서적하고 연결돼서 본 거기 때문에 회계학 콘서트 볼만해요. 이거 난이도 쉬워요. 난이도 쉽고. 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내가 책을 읽은 게 너무 많아. 이거 봐봐요. 거의 한 달 단위로 한 권씩 읽어 제낀 거잖아요. 지금 제가. 예. 한 달 단위 한 권씩 읽어 제낀 거예요. 물론 제가 자격증 공부하면서 읽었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이게 텀이 긴데, 한 달 정도도 텀이 긴 거죠. 제 케이스로 봤을 때는. 예. 왜냐면 제가 이쪽에 쏠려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하여튼 요렇게 계속 있어요. 계속. 끊임없이 있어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있어요. 2009년도 뭐 계속 끊임없이 있어요. 책을 본 것들. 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행동경제학. 아주 좋은 서적이에요. 행동경제학은. 행동경제학은 하나만 보시면, 이거 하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성적 충동? 야성적 충동 맞나? 야성적 충동에 맞을 거예요. 하여튼 야성을 치면은 나와요. 아니면 애니멀이라고 치세요. 영어로. 애니멀이라 치면 서적에서 애니멀이라 치면 나올 거예요. 그 서적이. 근데 그 서적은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초 지식이 없으면 좀 어려워요. 근데 읽어볼 만해요. 왜냐면 사람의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움직인다던가 심리로 인해서 경제가 움직이는 그런 현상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서적이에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서적이, 제가 도서관에서 읽은 거잖아요. 왜냐면 자격증 공부하면서 제일 쉽게 책을 접할 수 있는 게 도서관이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도서관에서 주로 읽었는데, 도서관에서 한 권씩 빌려서 읽는 게 제일 좋아요. 왜? 시간의 제약이 있어요. 한 보름 정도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보름 안에 읽으려고 하게 되죠, 사람은. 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니까 뭐 책을 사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언제든지 읽을 수 있는 서적은 이게 좀 뭐랄까, 좀 나태해진다고 그래야 될까? 책을 안 읽게 돼요. 좀 시간이 틈틈이 날 때마다 읽어야 되는데, 대중교통을 이용하다던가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는 분은 오디오북을 지불하시고 오디오북을 들으시는 게 좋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은 책을 한 권씩은 꼭 끼고 보시는 게 좋다. 잡다한 거, 물론 음악 듣는 자기 어느 정도의 뇌를 좀 이제 마사지 해준다고 해야 되나? 좀 릴렉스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 시간의 여유가 있을 때는 책을 함께 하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요 정도 보여드릴게요. 수도 없어요. 지금 계속 계속 있어요. 지금도 책을 읽고 있는데 뭐 저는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 할게요.